안녕하세요, 또또 또규식입니다. 드디어 제가 우리 사랑스럽고 감사한 우리 구독자님 덕분에 일만 구독자가 되었습니다. 박수! 아, 제가 그래서 몇 주 전에 일만 기념으로 첫 Q and A 시간을 갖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이벤트 상품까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모든 질문을 다 해드릴 수 없으니까 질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또 첫 번째 질문이죠. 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 어, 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야구를 시작했고요. 같은 반이었던 어, 야신야덕 채널과 또규식티비에서도 많이 나왔던 임종혁 전 롯데자이언츠 선수, 어, 종혁이가 계속 야구를 같이 하자 꼬셨어요. 당시 태권도를 하고 있었는데 태권도를 그만두고 야구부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 이건 굉장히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포수와 야수 간의 소통은 어떻게 하나요? 굉장히 시끄럽고 넓기 때문에 집중을 잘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야구에는 공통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이 한마디로 모든 선수들이 그 소리로 보게 돼 있어요. 정말로 이거는 야구하셨던 선출분들이면 백 퍼센트 공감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선수에게 제스처를 하는 거죠. 아니면 외야랑 소통할 때는 예를 들면 유격수나 뭐 이루수를 통해서 외야에 전달할 때, 뭐 일루수랑 삼루수도 있지만 그런 식으로 좀 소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공을 빨리 빼는 방법 있나요? 우선은 빨리 빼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반복 훈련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포수 레슨을 하고 있지만 손으로 뺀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하체와 몸통의 메커니즘이 만들어진다면 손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좀 그런 플레이가 연결되는 걸 제가 좀 많이 느꼈기 때문에 하체와 몸의 메커니즘을 먼저 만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어, 이루 송구할 때 직구 그립 잡고 던지시나요? 예, 직구 거리 잡고 싶지만 솔직히 요렇게 잡을 때도 있고 막 별의별, 어, 우리 수창 선배가 말했던 뭐 닭발볼처럼 잡고 던질 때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옛날보다는 더 정확히 잡고 던지는 게 어, 습관이 많이 되지. 이것도 결국에는 이제 반복 훈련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규식. 볼배합 팁 있나요? 아, 볼배합. 와, 너무 어렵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최선의 기본은 어, 그날 투수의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수의 스타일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시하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더 넓게 가면 예를 들면 지금 점수, 이닝, 아웃카운트, 주자가 어디에 있고 타자가 누구고 전타석이 어떻게 했고 지금까지 어땠고, 더 짧게 가면 전 공은 어떻게 느꼈고 바람, 구장 뭐 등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당시에 일본에서 포수를 했을 때 그 선배한테 배워서 적었던 개수가 약 서른 개, 서른한 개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걸 한 번에 다 생각할 수는 없고 아까 말씀해드렸던 제일 간단한 그거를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포수를 보는데 타자가 돌리는 배트에 공이 안 보일 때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선 첫 번째, 제대로 된 포지션을 좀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타자가 돌리는 순간 공을 잡고 포구한다라는 느낌보다 투수가 던지는 이 릴리즈 포인트에서 어느 정도 날라오는 라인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라인의 밑을 댄다라는 좀 이런 훈련을 좀 많이 하시면 던지고 나서 공이 오는 걸 생각하시는 것보다 제가 어렸을 때 배웠던 거는 고등학교 당시 감독님께서 여기 릴리즈 포인트에서 공이 날아가는 순간 그때 판단할 수 있게 요 손가락에 빠지는 순간을 집중을 해라 하셨는데 그때 그 도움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투수들 중에 가장 구위가 후덜덜했던 분 중에 베스트는 제가 야구 선수를 했을 때 당시에 조금 뽑자면 지금 엘지 트윈스에 있는 임지섭 선수. 저는 용병 선수인 줄 알았어요. 제가 외국인 선수 공도 많이 받아봤지만 공의 구위만으로는 굉장히 뛰어난, 뭐 정말 국내 선수로서 제가 느끼지 못했던 그런 느낌을 제 손가락이 느꼈었어요. 그리고 제가 라이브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현재 두산 베어스 선수죠. 어, 우리 지용이 형도 굉장히 좋은 구위를 갖고 있습니다. 질문들에 빡코 형에 대한 질문이 또 굉장히 많아요. 빡코님과 사석에서 어색한가요? 아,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아, 빠코님의 단점, 너무 바쁜 거? 형이 너무 바빠서 같이 보낼 시간이 좀 많이 없어요. 그게 조금 동생으로서 좀 아쉽고, 어, 빠코를 한마디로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또규식에게 빠코는 형입니다. 형. 그리고 멘토, 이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야신야덕.
아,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결혼은 언제? 여자친구 있죠. 네, 여자친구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박세혁 선수와 친분이 생기게 된 계기는 어, 제가 세혁이 형이랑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괌 개인 훈련을 같이 갔다 왔어요. 약 한 달 동안 같이 있으면서 형이랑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굉장히 소통도 많이 하고 그 이후로도 형이랑 정말 자주 연락하면서 야구 얘기하고, 제가 형을 굉장히 멋지다, 뭐 제가 뭐 평가할 수 있는 좀 위치는 아니지만 언제 어디서는 야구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 뭐 한국 시리즈 우승도 하고 정말 강팀의 주전 포수라면 조금 쉴만도 한데 굉장히 야구에 열정이 넘치고 항상 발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제가 좀 존경할 부분입니다. 김성근 감독님과 되게 가까우신 것 같은데 실제 관계와 그리고 운동이 진짜 힘드신가요? 지금 감독님은 지금 일본 소프트뱅크의 코치님으로 계시지만 감독님이랑 되게 자주 연락합니다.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 운동, 네, 실제로 진짜 힘듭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겪어보지 않았던 야구를 거기서 다 겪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보통 훈련의 한 다섯 배 정도 힘든 것 같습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양이죠. 어, 엠비티아이 궁금합니다. 제가 잠깐만요. 제가 엠비티아이가 뭐였죠? 제가 한 번 정말 정말 주위에서 너무 많이 물어봐서 한 번 제가 검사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딱 한 번 해봤거든요. 이엔에프제이, 정의로운 사회운동가더라고요. 아, 이거 읽어봤는데 되게 비슷했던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규식이 아닌 또규식으로 걸어온 길 중에서 가장 뜻깊었던 일이 궁금합니다. 어, 제가 인생 스토리를 한 몇 달 전에 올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걸 올리고 나서 굉장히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고, 그리고 디엠이 그 후에 굉장히 많이 왔어요. 어, 형, 저 야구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지금 힘듦을 극복할 수 있나요? 어, 멘탈적인 부분, 그리고 뭐 일반인 분들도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힘든, 저는 뭐 그렇게 힘든 것도 아니고 그냥 제 얘기를 했던 것 뿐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저보다 훨씬 힘들고 정말 더 대단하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런 멘탈적인 힘듦의 부분에서 굉장히 저한테 많은 조언을 부탁하셨었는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그때마다 제가 조금 어, 얘기했던 게 조금 목표, 정말 작은 목표든 큰 목표든 가까운 목표든 먼 목표든 어떤 목표를 두고 그거를 향해서 그래도 하루하루 일 분 일 초를 좀 지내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은 어, 저는 엘지 트윈스에 지명받았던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말씀드리면 어... 솔직히 그때 일본에 군대를 가기 위해서 한국에 왔는데 좋은 고향 원더스라는 팀에서 야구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솔직히 모든 부모님들도 똑같겠지만 저희 부모님도 굉장히 힘드시게 저의 뒷바라지를 해주셨거든요. 솔직히 기대를 아예 안 했어요. 아예. 제가 더 기뻤던 것 같고, 그리고 그때 굉장히 운동이 또 힘들었기 때문에 어, 그 힘듦을 또 함께했던 또 동료들과 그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조금 추렸습니다. 자주 좀 이런 소통, 저에 대한 이야기를 또 자주 할 테니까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벤트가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협찬 광고 영상으로 한번 만들었었는데 뎁스나인에서 어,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신발 두 개를 두 분에게 나눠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어, 둔촌동에서 야구용품점을 하고 계시는 제 또규식 글러브 아시죠? 스위치 또규식 글러브를 만들어주신 어, 서승원 대표님께서 글러브 가방을 저에게 열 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래서 밑에 있는 링크에 가셔서 작성을 해주시면 당첨되신 분들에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선물 한 개가 더 남았습니다. 또규식 하면 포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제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그냥 새 글러브예요. 새 글러브, 새 글러브. 이 포수 미트를 제가 한 분에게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이거는 가능한 거리, 정말 가능한 거리다면 제가 최대한 직접 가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정말로 저희 제 또규식 유튜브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제가 왜 유튜브를 하는지 라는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생각해 보니까 저는 야구를 정말 사랑해요. 야구를 정말 좋아하고, 그래서 조금 더 야구를 하는 저희 후배님들, 그리고 뭐 엘리트 선수들 분들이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야구를 할 수 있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보이지 않겠지만 굉장히 조금 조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또 사회인분들, 동호회분들, 생활 sports에 조금 더 힘이 될 수 있는, 어, 더 사람들이 접하기 쉬운, 더 경험하기 쉬운 또 이런 야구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또규식티비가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또규식 제, 저도 굉장히 많이 부족하지만 더 많이 사랑해 주신다면 영상을 만들고 또 저희 채널이 성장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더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또또 또규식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이바이.